중국이 해군력을 지속적으로 증강시켜 우리나라를 비롯한 주변국을 긴장시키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다. 그 결과 한중 양국 간 해상 충돌 가능성이 커짐에 따라 우리 군이 이에 대응하기 위해 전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다. 최우선 국립외교원 안보통일연구부 교수는 최근 발표한 중국의 해군력 증강과 미중 군사 경쟁이란 보고서에서 중국의 해군력 증강은 점차 한중 간의 해군력 균형을 중국 쪽에 유리한 방향으로 변화시키고 있다며 이러한 변화는 중국 측의 공세적인 행동을 유발할 가능성을 높이고 있고 잠재적 분쟁 요인과 결합해 해상 충돌의 위험을 점차 증가시키고 있다고 분석했다. 최 교수는 한중 간에는 이어도 및 배타적 경제수역 획정 등 해양 분쟁의 요인들이 존재한다며 중국은 실제 2016년 이후 124도 동쪽 해역에서 해군 활동을 급속히 증대시키고 있다. 방공식별구역이 중첩된 상황에서 우발적인 공중 충돌이 해양에서의 국지분쟁으로 확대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짚었다. 또 한미동맹에 대한 중국의 불만은 해군력의 증강과 함께 보다 강압적인 해군력 운용과 해상 충돌의 원인이 될 수 있다며 그리고 북한과의 군사적 충돌이나 급변 사태 시에 한국과 중국이 북한으로 동시에 진입하는 경우 양국의 해상을 통한 진입 시도가 해양에서의 충돌을 야기할 가능성도 존재한다고 덧붙였다. 최 교수는 중국에 대응하기 위해 우리 군의 전력 증강이 필요하다고 조언했다. 그는 미중의 군사력 발전 속도와 전력 개발에 소요되는 시간을 고려할 때 한국은 미래의 중국을 억제하고 군사 충돌 시 대응할 수 있는 미래 전력을 개발하기 위한 본격적인 투자를 시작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최 교수는 방어선을 지키기 위한 해상 거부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특히 위성, 장거리 레이더, 드론 등 ISR 능력과 중국과 비교해 충분한 사거리를 갖는 대함 탄도미사일, 공대함 극초음속 미사일 등 첨단 정밀유도 무기들을 발전시켜야 한다고 조언했다. 이어 중국의 약점인 대잠 작전에 대항해 다양한 해상작전을 수행할 잠수함 전력의 질적 우위를 유지해야 한다며 한국이 미래에 조용한 핵잠수함을 보유한다면 북한 및 중국을 억제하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했다.
최 교수는 또 미래의 중국에 대한 보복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고위력 중장거리 탄도미사일 및 극초음속 미사일과 강력한 EMP탄, 공지능과 결합된 사이버 공격 능력 등을 개발해야 한다며 그리고 중국의 단거리 미사일 사거리 안에 있는 한국으로서는 효과적인 미사일 방어 능력 개발이 필수적이다. 특히 레이저 무기 등 첨단 요격체계 개발을 위한 투자와 기술 협력을 가속화해야 한다고 제안했다. 중국 잠수함 전력 대응 천에 대잠전 강화와 고성능 대함미사일 개량 주문. 중국도 변하고 중국을 보는 외부 국가들의 시각도 변했다. 그동안 중국은 급속도의 경제 성장을 군사적 우위를 위한 군사굴기로 접목시켜 중국꿈, 강국꿈 그리고 위대한 중화민족 부흥으로 연결시키고 있다. 그 범위는 시진핑 주석의 군지휘부를 야전형이자 대미 강성 위주 지휘부로 전원 교체한 사례에서부터 시진핑 주석 자신이 중국군 최고 통술권자로서 처음으로 직접 군복을 착용하고 당중앙군사위원회 연합지휘소를 방문하며 시진핑 주석 단독으로 대대적인 군사 열병식을 거행한 것과 최근 중국 해군 항모전투단의 군사 시위까지 이어졌다. 이를 보는 미국의 시각은 처음엔 중국군과의 군사협력에 의한 교육으로 순화시켜 미국과 세계 전략을 공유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이었으나 점차 중국 군사굴기 속도와 범위가 의외로 커지자 이를 교육 대상으로 받아들이기보다 동등한 경쟁자로 받아들이면서 뒤늦게 중국의 군사적 부활에 대한 족집게 대응 전략을 집행하고 있다. 미국의 중국 군사굴기에 대한 입장은 오바마 행정부와 트럼프 행정부와 비교시 다음과 같이 극심한 차이를 보인다. 우선 오바마 행정부는 군사력 현대화와 그에 따른 군사굴기에 대해 관대한 모습을 보였으며 이는 미국의 유럽 중시 세계 전략에서 중국에 대한 대응의 비중을 두는 큰 그림을 다시 그리는 식으로 나타났다. 예를 들면 동아시아 중시 전략 및 군사력의 동아시아 재균형 전략을 구사하면서 다른 한편 중국군과의 군사 교류 및 협력에 의해 중국 지도부에게 군사력에 의한 강대국 지위 유지 및 관리가 얼마나 어려운가를 가르침으로써 미국과의 세계 전략을 공유할 수 있다는 기대였다.
특히 후자는 당시 미 국방장관, 합참의장 그리고 태평양 사령관 등으로 중국과 협력 강화를 주장하던 레토릭으로 이어졌다. 또한 이는 중국을 교위시킬 수 있다는 기대에 부정적 영향을 주었다. 미 해군대학 연구 결과 보고서 또는 단행본으로 발표된 중국 해군력 현대화 및 확장 추세를 당시 미 행정부는 중국 해군력을 미국 주도의 동아시아 해양안보 구도에 흡수하여 교위시키려는 계획을 추진하였으며, 이는 미국 방송의 2014년 림팩 훈련과 2016년 림팩 훈련 초청, 마이클 멀린 합참의장의 중국 방문과 양국 해군 참모총장 간 교환 방문 등의 협력 지향으로 주로 나타났다. 특히 중국군 현대화로 나타나는 미국과 서방의 군사 잡지에 공개된 중국군의 신형 탄도 미사일 개발, 무인기 발전 및 사이버 공격 등은 어느 수준에 도달하면 군사과학기술적 한계를 느끼고 스스로 그만두겠지 하는 저평가에 머무르고 있었다. 이 점에서 미국 국내 주요 중국군 연구기관들은 중국군의 군사적 위협에 대한 직접적 대응보다 중국군이 무리하게 건설한 군사력 취약점과 단점들을 부각시키면서 한편 중국이 군사과학기술적 어려움을 인식하여 어느 수준에서 포기하거나 자체 방어 수준에서 마무리할 것으로 기대하였다. 당시 이러한 긍정적 평가에서 중국 해군력만은 예외였다. 당시 이를 주도한 주된 중국 군사력 연구기관들은 주로 미국 방송의 연례 중국 군사보고서, 미 해군 정보국 중국 해군 분석 보고서 이외에 미 국방대학교 국가안보연구원, 미 해군대학 중국 해양정책연구소, 랜드연구소, 미 해군연구소와 미 해군 분석연구소 연구보고서 및 저널들이 중국 해군력에 대한 우려를 주로 제시하였다. 하지만 당시 이는 학자나 전문가에 의한 미국의 대중국 정책 변화보다 주로 군사 주간 잡지와 월간지에 기고하는 현역 및 예비역들이 주도하였으며, 이들 기고문은 미 해군 지휘부에 대한 학제적 작전 경고로만 인식되었다. 당시 미국 방송은 여전히 유럽과 중동 그리고 아프간에 치중하였다. 당시 중국 해군력 증강을 우려하는 이들은 미 해군의 알레이 버크급 이지스 구축함 만능론에 습관화된 미 해군 지휘부를 비난하면서 중국 잠수함 전력에 대응한 천해 또는 연안에서의 대잠전 강화와 고성능 대함미사일 개량 등을 주문하였다. 더욱이 미 해군 지휘부에 건의된 중국 해군력 위협에 대한 대응 방안이 북한 김정은 집권 이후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 핵실험과 미본토 위협으로 기존의 탄도미사일 방어체계를 업그레이드한 대공 탄도미사일 방어체계로 발전하면서 고가로 논란의 대상이었던 SM-3U 개발이 일본과의 공동으로 추진되는 등의 북한 관련 긴급 현안에 의해 우선순위에서 밀리면서 중국에 대한 대응은 미중양국 고위급 군사회담, 군 수뇌부 간 교환 방문 그리고 림팩 훈련과 인도양 대해적 퇴치작전에서의 양자 간 교환 방문 및 협력 등으로 대체하게 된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 등장 이후 미국의 중국 군사굴기를 보는 시각이 180도 달라졌다. 우선 중국 군사굴기를 교육 대상이 아닌 미국과의 동등한 경쟁자로 정의하면서 국무성이 아닌 국방성이 주도하는 중국 군사굴기에 대한 강력 대응으로 나타났다. 특히 동아시아 현장 지휘관들의 강경 목소리와 대응 조치가 연일 이어지면서 의회 청문회 및 각종 안보 세미나 시 중국 군사굴기에 대한 대응 조치를 위한 각종 전쟁 시나리오 관련 토의로 이어졌다. 예를 들면 전미 태평양 사령관 해리 해리스 해군대장의 강경 발언과 태평양 함대 사령부 전력 증강이었다. 오죽하면 중국 시진핑 주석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미중 안보 협력 강화를 위해 미 해리 해리스 태평양 사령관을 교체하라는 요구까지 하였을까? 다음으로 이제는 중국이 군사굴기를 낮추지 않는 한 더 이상의 중국과 전략적 협력과 제휴 등은 없다는 입장이다. 즉 중국이 스스로 굽히고 협력을 위해 들어오지 않는 한 군사협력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였으며, 이는 2018년 이미 초청된 중국 해군의 림팩 훈련 참가를 전격적으로 취소한 조치에서 증명되었다. 또한 트럼프 행정부의 국가안보 전략서, 국가핵태세 검토 보고서, 미 국방 전략서, 미 국방성의 중국 군사보고서는 중국 군사굴기를 러시아의 유럽 남하 정책과 동일한 위협으로 간주하면서 이에 대응하기 위해 미 군사력 현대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예를 들면 미 핵억제 능력이 노후되고 있는 반면 중국의 중장거리 탄도 미사일은 더욱 정교해지고 있다는 전제하에 미국의 핵억제 태세를 대폭 개선하면서 동아시아 내 동맹국과 파트너십 국가의 첨단 무기를 배치하여 대중국 억제력을 강화시키는 것이었다. 작년에 결정된 사드 한국 배치에 중국이 길길이 뛴 이유가 있었다. 아울러 과거와 같이 미중 간 레드라인에 개의치 않고 중국의 군사골기를 단념할 때까지 전방위적 압박을 강화하였다. 예를 들면 대만 카드와 북한 변경 지역에 대한 중국군의 동향 분석 등이다. 과거 미국 행정부에서는 매우 민감한 사안으로 간주하여 내부적으로만 활용하였으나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 군사골기에 따른 동아시아 지역 내 군사적 영향을 실질적인 위협으로 간주하여 대만과 북한 카드를 서슴지 않고 중국에 적용하고 있다. 예를 들면 2018년 미국 방송의 중국 군사보고서에 북한과 중국 간 군사관계를 처음으로 언급한 사례였다. 특히 중국 군사골기에 따른 동아시아에 대한 영향력 증대를 좌시하지 않겠다는 전략을 공개적으로 추진하고 있다. 중국 해군이 동아시아 태평양은 물론 인도양, 흑해, 지중해 그리고 대서양과 북해로 작전 범위를 확장하는 것은 물론 중국 공군의 동아시아 해상 위로 제1에서 2도련까지 전략적 타격 능력을 확장하고 Y-20, J-11 및 J-20 스텔스기 실전 배치와 J-31 스텔스기 시험 평가 등의 전략적 타격 능력을 개발하는 것에 대한 군사적 대응이다. 더욱이 중국군이 중국 유학생 및 화교를 이용한 미국 첨단 군사과학기술 흡수 및 탈취하는 행위까지 금지하는 강경책으로 변화되었다. 또한 미국의 독자적 대응 조치만이 아닌 일본, 호주, 인도, 한국 그리고 아세안과의 군사협력을 지향하고 중국이 남중국 해에서의 역사적 해양 권리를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절대적 우위에 대해 캐나다, 영국과 프랑스 등의 역외 국가 해군력과의 동조하며 대응하고 있다. 과거 같으면 이러한 주제를 논하는 자체가 무모한 대중국 강경 입장으로 간주되며 심지어 별거 아닌 중국을 과장된 보는 시각으로 본다는 평가를 받는 정도였으며 혹시 발표되어도 인용되는 사례가 거의 드물었다. 그러나 이제는 전혀 다른 상황이 되었다. 우선 과거 전략적 개념하의 대응에서 작전적이며 전술적 대응으로 변화되었다. 대부분 중국 군사골기 관련 세미나 토의 주제가 전략적 관계 증진보다 작전적이며 교리적인 대응책 마련에 집중되고 있다. 미국군의 경우 대테러 작전에서 중국을 겨냥한 전통적 대규모 지상전에 대비한 미래 10년 비전을 선포하였다.
다음으로 방어적 대응 조치에서 이제는 직접적이며 공세적 대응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족집게식 조치를 마다하지 않고 있다. 예를 들면 대만 카드를 공개적으로 사용하는 것이며 남중국해에 대한 항행의 자유작전 및 상공비행의 자유작전을 실시하는 것이었다. 또한 중국 국영방산기업들이 해외 투자사를 활용한 미국 중소업체 병합을 차단하였다. 예를 들면 중국 군사력 건설과 관련된 국영기업들의 미국 또는 우방국 내 방산업체 인수를 제한시키고 최근엔 중국군의 러시아 수-35 전투기와 S-400 대공방어체계 도입을 주도한 중국군 당중앙군사위원회 장비개발부 기관과 주무부장을 공개적으로 제재 대상으로 지정한 사례였다. 이제는 러시아와의 군사협력관계에